스타트 눌러. <laughs> 대금 씨발. 띄우지 말래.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안녕하세요. 거미지. 뭐죠?
아니요.
거미지.
이번 주는 밤낮 바꾸느라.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이제 또 가능한 매일 해야지.
거미지. 예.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탱크! 뭐 탱크 무한유지냐? 야 탱크, 야 이거 탱크 그냥 소환이야. 이거 탱크 깔아. 마인 쓸 필요 있냐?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치유, 캐리어가 heal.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Bionic은 개비쌀 뿐더러 미네랄이 필요하네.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야 이거 탱크 존나 깔아. 이거 탱크 튼튼하기도 졸라 튼튼해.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이거 막 킬당 보상도 있나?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뭐야 이거 하나씩 없어지는데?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니, 야 탱크가 최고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거미지.
아무튼 버림. 그냥 탱크나 까셈. 아 뭐야 씨발, 오브젝트에 나와있네? 전체 부활이네. 전체 회복. 강화 탱크, dropship 소환, vulture 소환.
뭐죠?
Dropship이 제일 비싸네.
거미지. 어떻게들 지내세요?
Vulture랑 탱크랑 코스트 별로 차이도 안 나고.
뭐죠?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거미지.
야 이거 아머가 높아가지고 스플 데미지도 없어.
거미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죠? 알았어요. 거미지. 알았어요.
아이 렉 씨발.
뭐죠? 알았어요.
아니 근데 이거 몇 락까지 있냐? 미네랄 필드 아이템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이런거 뭐야, 이런 게 있었네. 랜덤인가봐, 랜덤. 강화 탱크. 아니 존나 세. 야, 이거 dropship이 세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이거 빨리 미네랄 먹어가지고 dropship을 뽑아야겠다. 야, 근데 dropship 이거 아머가 없어가지고 체력이 너무 낮은데? 야, 여기서 탱크하면 끝 아니냐? 애들 여기서 막 어버버 탈 거 아니야? 너무 갓겜이야. 여기에 suicide 꼽혀가지고 일로 올 거 아니야. 우리가 에어 치는 게 없어가지고 에어도 안 나올 거고. 야, 아비터 전체발 고다. Good. 이게 막 특정 정해진 로케이션에서 계속 소환이 되네. 이거 씨발 탱크 망게임이잖아. 탱크 dropship 망게임이네. 에어 안 나올 거니까 씨발 여다 그냥 탱크 존나 깔면은. 오, 야, 미네랄 세 덩이야 미친. 야, 이거 로케이션 전체 제거 같은데? 천천히 하나씩 먹어야지. 같이 들어가가지고 하나만, 두 개가 하나만 먹어줬네. 뭐야 이 텔포. 텔포 뭐야 이거. 우리 dropship 뽑고 나서 먹던가 해. 이거 dropship 없으면 살 수가 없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ship 없는 놈한테 양보해. 파랑이나 주황이나 나나. 뭐야, 야, 미네랄 안 느는데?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아, 전체 부활이야? 아, 그러면은 아까 먹은 것도 하나가 미네랄이 아니고 전체 부활이구나. 아니, 마인은 씨발 데미지도 안 박히네. 오지마! 길마! 그렇네, 전체 부활이네, 전체 부활. 이거 미네랄은 뒤져도 안 읽겠지? 아니 뭐야 이거 자꾸 텔포. 아니 로켓가 존나 커가지고 여기도 가지네. 미네랄이 필요해. 아니 이거 뭐 미네랄이 없고 전체 부활밖에 없는데? 아 진짜 텔포 씨. 로켓 존나 크네. 아니면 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에서 다량의 미네랄을 얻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이, 부활보다 쓰레기잖아. 살려줘. 이게 다음 라운드 넘어갈 때 기존에 있던 유닛들이 없어지네. 레벨 12 X. 여기 파랑이랑 주황이랑 연합이네, 연합. 야, 나 좆될 것 같아. 아, 로켓 밀려가지고 씨발 길도 못 막아. 야, 이게 아까 히드라가 존나 센 거였네. 야, 어째 지금이 더 약하냐 저기. 히드라가 존나 말도 안 되는 거였네. 그냥 전체 부활. 미네랄. <gasps> 야, 골드 5가 나오네? 오케이, 나도 이제 dropship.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지나가요.
안전띠 채우세요.
이거는 뭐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야, 뭐야, 레이스가 있는데? 아, 이거 1미네랄이 레이스야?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아, 그래? 근데 너 병신인데? 야, 너 병신이잖아.
아주 잘 들립니다.
<laughs> 아이, 너 병신인데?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터렛은 댐 몇일라나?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별로 안 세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 로케이션이 얼마나 큰 거야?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야, 로케가 얼마나 큰 거냐 이거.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벽에 붙어서 하면 삑밖에 안 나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한 이 정도 되나? 탱크 여기 나온 거 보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5시? 5시는 섬이 아니어가지고 일단 버티기 자체는 좋아 보이네. 입구가 하나라서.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골드는 자동으로 레이스로 환산되는데 숭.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뭐 에어 유닛이라도 나오나? 레이스가 왜 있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사이드에 빼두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저거는 코스트가 더 높지 않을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니 그리고 텔포 되는 곳은 좀 beacon을 박아놓지 이거 씨.
안전띠 채우세요.
레벨 17 X.
듣고 있습니다.
또 X냐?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니 이거 저기 히드라일 때가 존나 셌어.
아주 잘 들립니다.
그때가 제일 셌어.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제일 세 보이냐가 아니라 그냥 존나 셌어. 아까 시민 데미지 박히는 거 보면 20씩 박혔거든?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보너스 18라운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보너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야, 보라 아무도 안 살려주냐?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맵에 전체 부활 없냐? 전체 부활 썩어날 텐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니 이거 맵에 이거 전체 부활 같은 게 썩어나가지고 굳이 가스를 쓸 필요가 없어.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야, 파산 뭐냐 저 트리거로 골드랑 가스를 미네랄이랑 가스를 0으로 만드는데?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야, 준 걸 뺏는 게 어딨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리버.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데스값 아니고 스위치 아닌가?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스위치랑 대값이랑 다같이 썼을라나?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야, 생각해보니 저거 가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여기에 소환한 다음에 무브 유닛 하는 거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뭐야, 왜 삥나? 아이, 미네랄이라서 삥난 거냐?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니, 이거 몇 라운드까지 써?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애초에 로켓 무브 유닛이 있구나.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니야, 그건 아닌 게 그냥 다음 라운드 갈 때 정유닛이 전부 다 없어져. 아까 그랬잖아. 야, 그리고 보라 죽겠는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지원이 필요해.
듣고 있습니다.
지원이 필요해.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원피스 맵은 제대로 된 맵이 없어가지고 제가 안 하는 겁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베스핀 가스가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냥 맵이 그 특유의 만화 IP 빼고는 쓸만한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그냥 IP로 먹고 사는 맵이다 보니까 맵이 재미가 없다 이 말이야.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아이씨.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야, 이거 씨발 뭐 달라지는 거 1도 없고 그냥 dropship 나오면 끝이잖아.
듣고 있습니다.
이 dropship 안 나와도 탱크 존나 쌓이면은.
내가 그냥 탱크 존나 모아가지고 뽑으면 끝이잖아. 그걸 씨발 어떻게 뚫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니 그리고 맵에 있는 유닛 다 썼나?
안전띠 채우세요.
리버 같은 것도 막 나오네 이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야 근데 여기 탱크 다 어디 갔냐? 아 씨발 즉사도 있냐?
아주 잘 들립니다.
즉사도 있어? 야 그냥 트리거 킬이 있다고?
안전띠 채우세요.
미친. 그래 탱크 왜 없어졌나 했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그러니까 가스 줄어드는 건 아는데 미네랄이 줄어들 수도 있으니까 가스를 줄어드니까 미네랄도 줄겠지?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내가 씨발 미네랄 들고는 안 죽어봐서 모르겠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이거 그냥 센터에 탱크 존나 모아가지고 빨리빨리 넘어가는 게 좋아 보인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좋아 보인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센터에 막아서 존나 박아가지고 빨리빨리 넘겨야겠는데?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야 이거 지형도, 야, 지형도 상태신데? 막 졸라 돌아와야 돼 이거.
아주 잘 들립니다.
미쳐버렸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니야 죽지마 씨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야 죽고 싶어도 못 죽는데? 야 그냥 빨리 끝나길 빌어. 이거 죽고 싶어도 죽지도 못하네 이거.
목표 위치는
죽지마. 아, 이거 탱크는 힐이 안 되네. 탱크까지 힐이 됐어야 됐는데.
아주 잘 들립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띄우지 말라고 적혀있잖아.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이, 죽지 말라고!
중입니다.
탱크를 더 깔아! 죽지 마! 더욱더 많은 탱크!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더욱더 많은 탱크가 필요하다.
듣고 있습니다.
야야, 보라 죽겠다, 보라 죽겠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갓겜이야. 얘는 또 데미지가 왜 줄어들었냐. 고스트는 140인데. 이게 일정수 이하로 떨어지면은 전부 다 터치면서 다운란으로 넘어가는 그런 것 같은데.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이 씨발. 헬고 진짜 족같이 해놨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니 씨발.
아주 잘 들립니다.
고문 이지랄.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벌처 소환. 아, 생각해보니 벌처를 안 뽑아봤네. 레이스는 뽑아봤는데.
과저 공격 대응으로.
아, 너무 갓겜이야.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대기 중.
아니 어째 골리앗이나 이런 거보다 고스트가 데미지가 더 세냐. 저런 게 더 약해야지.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히드라나 이런 게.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재미있겠군.
벌처.
저게 자원이 안 나와 있어서 유닛 구입하는 거는 레이스밖에 없는 것 같은데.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제대로 코스트가 제시되어 있는 곳은 여기 레이스밖에 없어. 근데 데미지가 존나 붕실이야 이거. 어디다 써 이거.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야, 30나야! 망라 같은데?
목표 위치는
설마 에어 유닛은 안 나올 거고 30나가 망라 아닐까?
안전띠 꽉 친구들.
아니 그리고 고스트랑 마린이면은 마린 데미지가 더 세야지. 고스트가 더 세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건가? 탱크를 잘 터쳐서? 아이씨, 또 있어! 아이 씨발, 언제까지 나와 이거?
듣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나와? 지상은 다 나올 것 같긴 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모든 지상 유닛 다 나올 것 같은데 creature 빼고 일꾼이랑.
안전띠 채우세요.
보고드립니다. 과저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이제 원거리만 나오지 않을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근거리가 나오기에는 스펙이 존나 높아야 되는데
공격 대역으로.
애초에 초반에 다 나오지 않았나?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아, 또 고스트 씨.
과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고스트가 유닛이 임페 듀란까지 하면 4개인가 5개인가 그래가지고 졸라 많이 나오네. 아, 브금도 돌아버릴 것 같아. 브금 씨발 저 벙커냐?
아, 이거 씨발 여기 유닛 소환되면은 브금 겹치게 할 수 있는데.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음질 깨질 정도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졸라 아깝구만.
듣고 있습니다.
야, 고스트 두 번 연속인 거 보면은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거의 다 온 듯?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 졸라 아파.
아주 잘 들립니다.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미션 1 상대를 전멸시켜라. 와, 미션 1.
그렇게 하죠.
아이, 힘이 빼와야겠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여기 역으로 먹히네.
알겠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laughs> 체력 존나 높아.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니, 씨발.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아, 이제 맵 존나 뭐냐 이거? 뭐지?
목표 위치는
아니 이거 씨발 맵 뭐야? 아니 뭐지?
목표 위치는
이게 대체 무슨 맵이지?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laughs> 아니 이게 씨발 대체 무슨 맵이지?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처음부터 저렇게 하던가. 아니 씨발 처음부터 목 좀 내놓고 정리하라 하던가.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씨발 라운드 33까지 뺑이 존나 돌려놓고 이제 시키네. 거의 막바지를 향해 간다고 느끼게끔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건가? 야, 뭐 셀 왜 있나 했더니 무분이 됐네.
목표 위치는
아니 이 새끼 나오지도 못하잖아.
듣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나오지도 못하잖아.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얘 마지막 포스 같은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야, 괜찮아. 내 이럴 줄 알고 레이스를 모아뒀지. <laughs> 내가 씨발 이럴 줄 알고 레이스를 모아뒀지. 넌 왠지 에어가 나올 것 같더라고. 레이스가 왜 있겠어. 데미지도 똥인데. 모아두길 잘했네. 이거 씨발 에어 센 거 나오는 거 아니냐? 아니네. 준수. 작자네. <laughs> 작자라는데? 제작자를 처치하래. 아, 너무 깍개비야. 아, 너무 너무 깍개비야. 아이 씨발. 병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야, 맞보래 맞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야, 씨발. 맵 진짜 존나. 아,
안전띠 채우세요.
아이 맵 진짜 씨발 너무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 맵 씨발. 아, 맵 너 너무한 거 아니냐? 아, GG.